자, 안녕하세요. 자, 오랜만에 제 영상을 올리죠. 지금 제가 그동안 굉장히 바빴어요. 어, 영상에서 몇 번 얘기를 했는데 제가 그 이제 집을 여기서 이제 구매를 하려고 그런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한 이, 삼 주 정도를 집 구매하고 계약하고 집 옮기느라고 너무 바빴는데 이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끝났어요. 그래서 이제 어, 그동안 이제 소식을 좀 전하려고 영상을 켰어요. 제 화면 뒤로 보이는 집들이 제가 지금 새로 구매해서 어, 온 단지예요. 잠깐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한 단지가 한, 한 열 몇 집 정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삼 층으로 된 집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일 층, 이 층, 삼 층으로 돼 있죠. 그래서 이제, 어, 여기 이제 지하로 바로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지하 주차장으로 가면은 각 집들마다, 집들마다 이제 밑에 층, 지하층은 이제 주차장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주차장에서 바로 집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제가 여기서 집을 구매하고 그 다음에 어떤, 어, 여기서 이제 집의 가격은 대충 얼마인지, 그리고 또 집 구매하기 위해서 필요한 프로세스, 이런 것들은 제가, 어, 나중에 그 제 카페 있죠. 네이버 카페, 네이버 카페 이름도 바꿨어요. 그 콜롬비아 사랑방으로. 그러니까 거기로 들어오시면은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을 그쪽에도 올릴 테니까 그쪽에 와서 또 이쪽 혹시 부동산 구매 관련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어, 물어보시면 돼요. 자, 그 사이트는 제 영상 하단에 깔아놨으니까 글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 동네 주위를 잠깐 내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여기가 이제 나가는 문이고, Buenos días, buenos días. 자, 여기 나갈 때는 다 똑같아요. 전자키 가지고 나가고, 이제 여기가 이제 주차장 있고, 주차장 있고요. 그 전자 카드로 해가지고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이쪽 동네가 최근에 어떤 그 신문에서 봤는데, 이쪽 동네가 보고타 내에서 가장 투자하기 좋은 동네 중에 하나였어요. 제가 있는 동네가 폰티본이라는 지역의 아주엘로라는 곳이거든요. 제가 있는 집에서 한 오 분만 걸어가면은 굉장히 큰 쇼핑몰이 있어요. 그리고 그 쇼핑몰 옆에는 그 줌보라는 슈퍼마켓 큰 게 있고, 그 옆에는 또 이지라고 또 생필품 팔고 또 건설자재 파는 그 큰 쇼핑몰이 있어요. 어, 요 근처에서 뭐 예를 들어서 물건을 사시거나 쇼핑하는 데는 아주 편리할 거예요. 전에 살던 데보다는. 또 더군다나 일단 제가 일 층, 이 층, 삼 층이 나눠져 있으니까 제 이 층만 그 방이 두 개가 있어 가지고 그걸 이제 혹시라도 오시는 분들 위해서 민박하고 놀라고 하니까 서로 분리된 공간에 있으니까 좀 더, 조금이라도 더 편하겠죠. 그리고 동네가 여기가 굉장히 조용해요. 조용하고 최근에 뉴스를 보니까 오히려 북쪽 그 잘 사는 동네나 차피네로 이런 동네가 범죄가 더 많이 일어나고, 지금 여기 폰티본이라는 지역이 보고타 내에서 범죄가 제일 적게 일어나는 곳 중에 하나예요. 자, 그리고 이제 또 이 집 주위를 보시면은 대부분 이렇게 공원같이 돼 있어요. 그래서 어저께 좀 비가 와가지고 좀 지금 날씨 축축한데 여기 다 공원식으로 돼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오늘은 사실은 제가 어, 집 이 정리가 안 돼 가지고 지금 내부는 제가 다음에 영상을 찍어서 올릴게요. 자, 제가 지금 집에 나와서 거-, 정확하게 한 오 분 조금 안 걸은 것 같아요. 근데 이쪽 거리 바로 여기에 어, 상가, 상가들이 쫙 모여있는 건물이 하나 있어요. 근데 물론 일 층만 상가고 이 층은 아파트예요. 원래는 제가 이 건물에 이 층에 하나 나와가지고 집을 이쪽에 봤었어요. 근데 가격, 여기 가격이나 제가 지금 이사한 가격이나 이사간 집 가격이나 똑같았어요. 근데 제가 지금 이사간 집이 훨씬 컸고. 어, ¿cómo está? 어, va bien? <laughs> Hoy no trabaja? ¿Trabaja? Ah, sí. Sí, porfa. Sí, sí, gracias. 아, 저 친구는 지금 우리 더 아파트에 아파트 관리해주고 수선해주고 수리해주는 애예요. 여기가 지금 그 상가들이 일 층에 쭉 모여있는 그 거리예요. 그래서 이제 아침에 보면 대부분 이제 여기 빵가게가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있는데, 요 집하고 조금 전에 저 집하고가 제일 많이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요 상가 건물, 여기 사-, 정확하게는 아파트죠, 아파트. 요 아파트 밑에 상가 거리를 지나서 저쪽으로 한 블록만 더 가면은 조그만 그 상가 건물이 하나 있어요. 이 층으로 된 상가 건물이 있어가지고 거기서도 슈퍼가 또 큰 슈퍼가 있고 또 여러 가지 그 상점들이 있으니까, 자, 일단 상가 건물까지 한번 또 가볼게요. 자, 저쪽에 보이시죠? 상가 건물. 이렇게 조그만 상가 건물, 뭐 조그마지도 않죠. 사실은 이거 이 정도면 중간급 정도 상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상가가 또 하나 있어가지고 어, 만약에 오시는 분들은 굉장히 편할 거예요. 상가, 또 동네도 안전하고, 그 다음에 주위에 상가도 많고, 이 쇼핑몰 큰 것도 있고. 자, 그럼 다시 돌아갈게요. 자, 이제 아까 얘기한 그 쇼핑몰 있는 큰 거리로 한번 나가 볼게요. 자, 이제 여기 보이는 요 상가, 여기가 점, 점보하고 이지라는 상가인데, 어, 점보는 주로 이제 그 한국의 슈퍼, 대형 슈퍼고, 이지는 생필품, 그 다음에 건설 자재도 팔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저쪽 옆으로 보이는 거, 저기가 이제 그 아주엘로라고 굉장히 큰 쇼핑몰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집에서 걸어 나와서 한 오 분이면 도착을 해요. 걸어서 오 분. 자, 보시면은 여기가 상가를 연결하는 육교고, 이 상가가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한꺼 다, 다 상가예요. 쭉, 그 뒤쪽으로도. 그리고 여기 맥도날드가 있고, 그 옆으로 네, 그 슈퍼마켓 큰 거, 또 점보라는 슈퍼마켓이 있고, 또 이지라는 그 공산품하고 건설 자재 파는 슈퍼가 또 큰 게 있어요. 그리고 또 저쪽 정면으로 보면 가구 파는 매장 큰 게 있고, 뚜고라고. 제가 사는 부분은 어디냐면 여기서 이 아주엘로 반대편이에요, 저희 집이. 여기서 두 블록 건너가면은 그 새로 산 집이죠. 그럼 걸어서 한 오 분이면 와요. 자, 다시 내려갈게요. 자, 여기서 여기가 지금 제가 아래층 그 보도블록에서 보게 된 그 모습이에요. 자, 그럼 다시 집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자, 이쪽 지역이 지금 뭘 아주 고급 지역은 아닌데 아마 대충 한 준, 중상류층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제가 지금 제가 사는 집 도착을 했어요. 아까 그 밑 상가에서 걸어 들어오는데 한 사 분 정도 걸렸어요. 굉장히 가까이 있어요. 자, 이렇게 오늘은 제가 이렇게 집 외곽만 먼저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아직 그 정리가 안 돼서 외곽만 보여드리고, 지금 정리 한 군데 된 게 이제 그 와이프 화장방 완료가 됐는데 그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요번에 크리스마스 때 좀 그 장식을 좀 하려고 사다 놓은 건데, 요거 까불이 산타크로스 재밌어가지고 샀어요, 하나. 어제 크리스마스 추리도 사야 되고. 자, 그리고 요것도 이제 크리스마스 추리 옆에다 놓으려고 산타크로스 하나 샀어요. 이거는 박수를 치면 이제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올해는 좀 크리스마스 장식을 좀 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집 안에도 집 밖에도. 자, 그러면은 그 우리 와이프 화장방 보여드릴게요. 또 저기 화장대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이렇게 치장한다고 이렇게 또 치장해놨고, 전체적으로 화이트하게 자기가 방을 꾸몄어요, 이렇게. 자, 자, 여기까지 간단하게 저 일단 집 외곽 먼저 소개를 시켜드렸고, 나중에 내부가 정리되면은 나중에 영상을 올릴게요.
그리고 또 기타 이쪽 부동산 구매나 뭐 집 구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 네이버 카페에 들어오시면은 또 나중에 또 제가 후기도 올릴 예정으로 돼 있고, 또 궁금한 사항 물어보시면 제가 요번 구매하면서 아는 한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전반적인 그 프로세스를. 자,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고, 자, 앞으로는 좀 더 영상을 자주 올릴게요. 왜냐면 제가 한 이 주 정도 영상을 못 올린 것 같아요. 근데 좀 최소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다시 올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할게요. 자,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뿌잉 뿌잉.
뿌잉뿌잉. <laughs>
<laughs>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